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며칠 만에 뵙겠습니다. 며칠 동안 제가 어, 비도 오고 다육이도 돌보고 여러 가지 집에서 그냥 쉼도 갖고 약간의 여유를 가졌어요. 비가 오는 바람에 오늘 또 비가 오락가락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곳에는 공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가게에 혼자 있다 보니까 어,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옆에 사람이 있으면 사실은 생각이 좀 흩어지는데 어, 혼자 있다 보니까 어, 제가 조금 생각을 해보았어요. 어떤 생각? 저에 대한, 저에 대한 자신에 대한 생각. 어, 제가 화분을 하나 갖다 놓았어요. 저에 대한 생각은 무엇이냐면은요, 그냥 어, 모든 게 어, 저는 또 다육이 매장도 운영하고 초연 라꾸 화분도 만들고, 그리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가 이렇게 화분을 보여드리는데 어, 있어가지고 어, 그런 즐거움도 쏠쏠하고요. 그리고 또한 제가 오늘은 생각한 관점은 그거예요. 제가 내, 제 자신을 돌아보는 거. 지금 현재의 내 모습과 여러 가지 그 내 마음의 마음 상태, 그리고 내 마음은 고요한지 요동치는지 여러 가지들 어, 잠잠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은 사람의 마음의 요동이라는 거는 욕심을 많이 부리면 사실은 마음의 요동은 어, 굉장히 요동치게 되어 있어요. 급하기도 하고 조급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냥 오늘은 어, 비도 오고 혼자 있고 그래서 조용한 시간에 어, 이런저런. 사실은 주부들은 이게 자기 자신한테 어, 향해 있는 게 아니라 다 가족들, 자식들, 뭐 여러 가지들 뭐 그런 거에 많이 향해 있는데, 사실은 저 자신을 사랑해야 요리도 잘 되고 음식도 잘 되고 도자기도 잘 만들 수 있고 뭘 해도 재미있거든요. 어, 그런데 오늘은 잠깐 어, 제가 이렇게 생각의 여유를 조금 가졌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아이는 선인장인데, 어, 선인장 이름이 대통령이래요. 자, 이렇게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떻게 선인장 이름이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름을 어, 지었는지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선인장이 끝머리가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매력있는데, 어, 제가 한번 대통령에 대한 것을 한번 꽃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꽃은, 어, 꽃 색감은 자주 꽃색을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가시한 부분도 자주색이 보이듯이, 어, 자주 꽃을 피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 아이는 지금은 이렇게 작은데, 사이즈는 작은데 이 아이는, 어, 좀 크는 속도가 조금, 음, 조금 커지는 선인장이더라고요. 이제 보통, 어, 선인장들은, 어, 가시를 보면 그 아이가 얼마큼 크는지도, 어, 나오는데, 이 아이는 아주 대형으로 클, 클런지 어쩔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사이즈는 조금 커지는 아이라고 해가지고, 어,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꽃차주색이, 어, 피니까, 어, 어떤 아이에다가 심어줄까? 제가 조금 꽃색감하고 좀 맞춰보고 싶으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제가 이렇게 제 초연라꾸화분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자세히 하나하나 보면, 어, 안 예쁜 애들이 사실은 한 개도 없어요. 안 예쁜 애들이 한 개도 없는데, 어, 요런 화분들이, 어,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어, 네이버에 까꿍아 다육동화 밴드로, 어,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공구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와, 이 디자인도 상당히 디자인이 멋있습니다. 이렇게 매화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있는 듯한, 어, 아이들. 여러분, 오늘 또 날이 흐리기도 하고, 어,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습도도 많고, 어, 그런 하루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보이시는 이런 라꾸 화분이 필요하시면, 어, 까꿍아 다육동화 밴드로, 어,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미니미니도 예쁘고, 어, 대품도 예쁘고, 이 색채가 이렇게 돌 안료로, 돌, 우리가 생각하는 천연 돌로 이렇게 색감을 냈기 때문에 색감이 조금, 어, 묘한 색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떤 아이로 심을까? 색감이 꽃자주색이니까 빨간색이나 핑크나 이런 색깔보다 조금 더, 어, 단아한 느낌이 나는 것. 어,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화분이 왜 이렇게 떨어져서 제가 제 눈에 들어온 아이가 하나가 있어요. 와, 이 색감도 어, 예쁘다. 아, 옆에 있는 아이도 예쁘고. 제 눈에 하나 들어온 아이가 있는데, 어, 보라 색깔. 아, 이런 형태의, 어, 아이인데 제가 한번 이 보라색으로 한번 오늘은 식재를 해보는 걸로 제가 선택을 하였습니다. 보라 색깔. 꽃자주, 꽃자주 색이다 보니까 제가 늘 다른 색깔, 어두운 색깔들은 좀 여러 번, 어, 해보았는데 제가 오늘은 보라색을 한번, 아, 이 아이도 굉장히 매력은 굉장히 있네요. 사이즈도 괜찮고, 한번 제가 한번 보라색으로 옆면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에요. 앞부분에는 이런 모양도 있고, 앞에 부분은 약간 연하게, 조금 더 연하게, 옆면은 이런 이렇게 색감들. 오늘은 여기를, 여기 앞부분을, 여기를 앞부분을, 약간 여기가 형태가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날렵하게 이렇게 들어갔어요. 선이 굉장히 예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보라 색감을, 어, 선인장, 음, 대통령이라고 하는 선인장을 제가 한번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인장은 까꿍아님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신 아이인데 제가 한번 또 이렇게 어, 어저께 제가 복내봉이라고 하나 복내궁 어, 이라는 아이를 어, 제가 식재를 했었는데 오늘 또 꽃이 어, 또 활짝 또 펴져가지고 또한 기쁨을 또한 주었답니다. 꽃이 꼭 채송화같이 꼭 피더라고요. 어, 복내궁이라고 하는 아이. 복내궁, 복내궁. 제가 선인장들은, 제 가시가 있는 선인장들은 그렇게 익숙하지가 않아 가지고 사실은 이름들이 생소해요. 근데 지금 제가 식재하는 아이는 어, 이름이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다육이를 만지는 이 재미가 참 쏠쏠해요. 굉장히 어, 어떤 관엽도 쏠쏠하겠지만 어, 다육이는 미니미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어, 다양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다육이들이 어, 손질하는 재미도 있고 식재하는 재미도 있고 관리하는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비가 어, 잦아가지고 어, 베란다에 있는 분들은 아마 하우스에 있는 분들은 좀 덜 하는데 어, 이렇게 아파트 난간대에 있는 아이들도 그렇고 그런 아이들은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이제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인데 어, 이런 상태에서는 되도록이면은 아주 찬바람이 불 때까지 물을 단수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 걸 차라리 여름에 한두 번이라도 좀 나눠서 왔으면 다육이들이 여름에 스트레스를 덜 받았을 건데 비가 이렇게 팔월달 후반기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비가 이렇게 몰릴 줄. 제가 한번 영상에서 한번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비가 안 올 때 아마 가을 장마가 심하게 올 거라고 제가 한번 영상에서 짧게 한번 했었는데 정말 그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어, 그 얘기가 지금 적중을 하고 있어요. 정말 가을 장마가 아주 쉽게 왔어요. 그래서 워낙 습도가 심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어, 단수시키고 있거든요. 차라리 물 줘서 키우는 것보다 물을 단수시켜 가지고 말리는 게 더 좋아요. 키운다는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그냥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 주는 것보다 안 주는 게 더 좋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크면 클수록 어, 가시가 굉장히 날렵하게 어, 날카로울 것 같아요. 우리 이 작가님이 아마 이 가시 한번 찔리면 까꿍 그럴 것 같아요. 저보고 절대 선인장 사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다육이로 손질하다 보면 이렇게 가시에 찔리는 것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어, 굉장히 주의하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심어놓고 보니까 더 예쁘네요. 여러분도 어, 보시기에 어, 그런가요? 위에 부분은 이렇게 가시가 어, 이렇게 꽃자주색도 나고 꽃은 피어 있지 않지만 그 위에 부분이 색감이 상당히 매력이 있네요. 자, 이렇게 까꿍아님 이렇게 해서 선물 주신 거 이렇게 제가 한번 식재를 해 보았습니다. 자, 보라색, 보라색 어, 화분도 굉장히 매력 있고 어, 꽃자주색으로 핀다 그래도 상당히 매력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뒤로 제켜져 있는 듯한 어, 모습의 보라색 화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앞면으로 제가 삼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면서 어, 어떤 거에 관점이 많으신가요? 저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어, 그런 생각을 어, 자주 하게 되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대통령이라고 하는 선인장 어, 꽃이 피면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다 자신을 사랑하고 우리가 행복해집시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